오늘의 이 말씀을 가지고 어린아이와 같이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서두에서 시작하는 그때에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그때가 바로 누가복음 9장 33절에 보니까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들어가서 한 집에 머물러서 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대화하는 내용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버나움에 오면서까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베드로 집사, 요한 서로 이야기하면서 누가 천국에서 제일 크냐고 의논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누가 제일 큰 자냐? 그래서 그런 어떤 교회는 그런데 장로파, 권사파, 목사파, 무슨 조폭도 아니고 갈려지는 그런 교회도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당시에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게 파가 나뉘어가지고 누가 더 크냐고 그렇게 외치면서 비교하는 모습을 봅니다. 제자들이 다 모여서 누가 더, 내가 지금 예수님의 제자냐, 누가 더 큰 자냐 하면서 다툼이 일어난 거예요. 그렇다고 치고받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누가 더 큰 자냐 하면서 자기네끼리 일이 일어났을 때, 그러면 우리가 누가 결단할 건가? 예수님께 물어보자 하는 이야기예요. 그 지금 대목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와서 예수님께 물어보는 장면이에요. 누가 더 클까요? 이 크다고 하는 것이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신앙생활 몇십 년 하신 분들을 이렇게 봅니다. 오래간만에 만났어요. 다 교회에서 만났어요. 그래 만났는데, 아, 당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오늘 그래 기도 열심히 하고 성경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장로가 됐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나 아직 장로 안 됐는데? 그럼 상대방이 뭐라 그래요? 그 사람이 생각하는, 아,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는구만. 왜 아직 장로가 안 됐어? 어떤 권사나 장로나 이런 되는 과정이 의식화되는 것이 계급의식으로 바뀌어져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그것이 무슨 계급인 양 계급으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집사보다는 권사가 높고 권사보다는 장로가 높고, 교회는 계급이 아니에요. 교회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 뜻 따라가겠다고 찬양은 부르면서 우리는 항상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더 위대한 사람으로 남에게 비춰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요? 세상적인 욕심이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도 지금 욕심을 가지고 그런 욕심으로 지금 다투다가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시기에 답답하신 거예요. 인간이라는 것은 그런 욕심 속에 살아갑니다. 인간이 많은 죄 가운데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했어요? 다 멸해버렸어요. 뭘로? 노아의 시대의 홍수로 다 생명 있는 걸 죽여버렸어요. 어쩌면 하나님이 잔인하신 분인 것 같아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두려움 없이 믿고 있다는 거예요. 뭘로? 사랑이라는 단어로. 하나님은 인자하시니까 우리를 용서해 주실 거야. 우리를 사랑으로 대해 주실 거야 하면서 하나님은요, 물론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은 때로는 분노하시고 때로는 우리를 용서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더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세상의 욕심을 따를 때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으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로 다 멸하고 노아의 가족만 살아남은 거예요. 우리는 우리 조상이 누구냐고 묻는다면은 나와 여러분들은 노아가 맞습니다. 노아의 자녀들로부터 우리가 종족이 번성 이어진 거예요. 왜? 그 당시 아무도 없었으니까. 아무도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 홍수 이후에 창세기 11장 4절에 보니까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뭐예요? 바벨탑을 쌓는 거예요. 인간의 욕망이라는 그런 거예요, 지금. 사람이 내 이름을 높이려고 하나님 앞에 그만큼 혼나고도 탑을 쌓아가는 거예요. 왜? 이유가 뭐예요? 내 이름을 높이자는 거예요. 나의 이름을 높이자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들은 높아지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종으로, 입술로는 종으로 나는 종입니다 하면서 말하면서 생활하는 모습을, 활동하는 그 사람의 자태를 보면 왕으로 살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그게 신앙의 모순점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도 똑같은 모습을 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모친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0장 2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니까 이르되 나의 두 아들이 있습니다. 주의 나라에서, 주님의 나라에서 우리 두 아들이 있는데 주님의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 주시옵소서. 야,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것을 알았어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안 야고보와 요한의 모친 마리아가 예수님께 다가갔을 때 예수님이 묻는 거예요. 여인이여, 딸이여, 무엇을 원하느냐 물으니까 여러분 같으면 무엇을 원하고 싶습니까? 우리 집사님은 준서가 뭐가 되기를 원하고 싶습니까? 예수님께서 물으신다면 예수님께서 집사님 앞으로 준서가 뭐가 되기를 원합니까? 하고 물으시면은 아, 예수님 그 자리 옆에 앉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대답하시겠어요? 우리가 지금 보면은 이 엄마의 욕심이에요, 욕심. 엄마의 욕심. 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한 아들은 좌편에 한 아들은 우편에 앉아 있으면 모든 권력을 다 쥐고 흔들 수 있는 욕심에 예수님께 그렇게 부탁했다는 거예요. 세상은 그런 인간의 욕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돌이켜, 돌이키라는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3절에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는 너희가 돌이켜. 돌이키라는 말이 뭐예요? 돌아서라는 거예요. 돌아서라. 뭐에서? 세상적인 욕심에서 돌아서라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내가 바라보는 이성과 자랑 속에서 돌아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길에 나가면서 보면은 차를 뭘 타고 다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평가하게 돼요. 옷을 어떻게 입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평가하게 돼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간을 평가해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릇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릇이 아무리 좋은 그릇이라도 국을 담으면 국그릇이에요. 간장을 담으면 간장 그릇이에요. 그릇이 아무리 좋아도 그 안에 뭐가 담겨 있느냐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은 보여지는 여러분들의 모습에서 그 마음속에 무엇을 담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와 여러분들이 내 가슴 속에서 무엇을 담고 무엇을 머리에 생각하면서 살아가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적으로 바라보는 모습으로 예수님, 내 아들 둘이 있는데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그런 욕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돌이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돌이키라는 말이에요. 돌이켜가 원어로 보면은 στρέφω라고 하는데 돌아서다, 변하다, 바꾸다 그런 뜻이에요. 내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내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바꾸기가 쉽질 않아요. 저는 목사가 돼도 욕심은 있더라고요. 내 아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내 자식들이 뭔가를 좀 잘하기를 바라는 욕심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주님은 오늘 그것을 돌이키라고, 돌이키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회개예요. 회개. 내가 잘못 생각한 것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가 기쁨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로서의 내 마음이 돌아설 때에, 내 마음이 돌이킬 때에 내 마음속에 기쁨이 솟는 거예요. 그것을 성도의 기쁨이라고 하는데 시편 51편 12절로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에 내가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라. 이게 우리가 전도한다고요 되는 것이 아니에요. 왜 전도가 안 될까요? 내가 지금 구원의 회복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돌이켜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적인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세상 사람은 나를 너무나도 잘 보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너무나도 잘 보고 있어요. 왜? 우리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게 여기가 실내고 밖은 어둠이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빛 속에서 밖을 바라볼 수 없어요. 어둠 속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어둠 속에서는 밝은 빛 쪽에 있는 것은 잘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요, 다 드러나요. 너무 신기한 거는 교회에서 무슨 조그만한 일이 하나 생기죠. 생기면은 누가 먼저 알아요? 교인들도 다 모르는데 외부 사람들이 먼저 알아. 외부에서 있던 사람이 당신 교회에 무슨 일이 있었지 하면서, 근데 우리 교인 보고 물어봐도 모르는데 밖에 사람이 알고 있다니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빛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다른 곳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뭐 어떤 특정 단체, 뭐 어떤 특정 어떤 집단이라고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서 일어나는 거 아무도 몰라요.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있어도 아무도 몰라요. 우리가 오늘 어린이 주일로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이 교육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나왔을까요? 어린이 교육을 왜 시키기 시작했을까요? 종교에서 시작한 거 맞아요? 어린이 교육을. 왜 시켰을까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시켰어요. 금욕을 앞세우면서 살아가는 무리들이 숨어서 임신을 해서 애를 낳은 거예요. 밖으로 드러낼 수가 없는 거예요. 애를 낳아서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얼마 몇 년이 지난 다음에 그것을 파헤치는데 애들 유골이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어린이 교육이 생긴 거예요. 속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린이에 대해서 비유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 같이 된다는 것이 뭐예요? 겸손해진다는 거예요. 낮아진다는 거예요. 내가 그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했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교회 지난주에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그 손녀 6살 먹은 녀석이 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가 끝나자마자 밖에 이렇게 딱 나가니까 자기는 궁금한 거야, 지금. 할아버지한테 물어봐야 되겠는 거예요. 그래 쫓아나오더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 물어볼 것이 있어요. 그 녀석은 6살인데도 꼭 이렇게 존대 말을 많이 해. 그래. 왜? 뭐? 예쁘잖아요. 귀엽잖아요. 뭐가 궁금해? 할아버지 은혜를 어떻게 알아? 갑자기 생각하니까 얘한테 뭐라고 은혜를 설명해야 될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가 은혜가 뭐 어떻냐고 물으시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갑자기 그 말을 듣는데 내가 멘붕이 온 거예요. 얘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은혜를 설명할까? 근데 내가 그러면서 니는 은혜를 어떻게 알아? 우리 반 친구인데? 그래. 설교할 때 듣는 그 은혜를 자기는 자기 반 친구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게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이에요. 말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어떻게 아느냐고 묻는 거예요. 궁금하잖아요. 자기는 선교원에서 자기 친하게 친구로 사귀는 은혜라는 애가 있는데 할아버지가 갑자기 은혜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듣고 있다가 할아버지가 은혜를 어떻게 알지? 궁금한 거예요. 그게 어린아이예요. 그게 순수함이에요. 여기에 오늘 말씀에서 어린아이같이 자기를 낮추지 않는 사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제일 큰 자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지금 다툼 속에서 예수님, 우리가 누가 제일 천국에서 큰 자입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 중에서는요, 의사도 있었어요. 회계, 지금 말하면 세무사도 있었어요. 세리라고 그러죠. 그 당시에는 굉장히, 예? 남에게 존경을 못 받는 사람인데 세리도 있었어요. 어부도 있었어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인들은 각양각색의 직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아마 예수님 제자 중에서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저 친구보다는 내가 좀 똑똑하고 이 친구보다는 내가 좀 잘생겼고 그러니까 천국에서도 내가 제일 큰 자일 것 같아. 그런 마음에서 예수님한테 물어봤는지도 몰라요. 세상의 삶은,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내가 잘난 곳에 살아가지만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나와 여러분들이 세상적으로 훌륭하고 세상적으로 많이 배웠고 많은 권력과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천국을 차지한다고 가정하면은 나와 여러분들은 교회 나와서 이 아까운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엎드려 있을 필요가 없어요. 왜? 그 사람들이 천국 다 차지하고 우리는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린아이와 같이 낮추라고, 낮아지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겸손은 우리의 축복으로 다가온다고 잠언 기자는 16장 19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겸손한 사람 친구로 사귀어서 겸손한 사람과 동행하면서 그와 같이 마음을 낮춰가는 거예요. 그런데 교만한 사람과 모여서 탈취물을 나눈다는 거예요. 전쟁에서 포획한 것, 남에게 빼앗은 것, 그것을 나누는, 그러니까 재물을 갖는 것보다가 마음으로 낮아지는 것이 더 낫다고 잠언서에서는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사야 57장 15절에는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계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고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이 당시 우리가 성경 구약을 보면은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란 여호와라는 그런 말을 함부로 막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구약에 쓰는 이 기자들은요, 하나님이라는 말, 야훼라는 말을 한번 쓰려고 하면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못 쓰는 거예요. 두려워서. 하나님이라는 말을 입에 내기도 두려워서 지금 입술로 내뱉는 게 쓰는 거예요. 글씨로 적는데도 하나님 이러면은 될 텐데 여기에 뭐라고요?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또 거룩하다 하는 이름을 가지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표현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이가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라 합니다.
누가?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이 겸손하고 낮아지고 나를 교만하지 않도록 살아가게 만들어가는 그 사람과 함께 한다는 얘기예요. 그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겸손한 자와 같이 한다 이 말이에요. 마태복음 18장 4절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어린아이는 단순해요. 우리가 어린아이들의 자라가는 모습을 봅니다. 자라가면은 애들을 어린이집에 성견에서 보내요. 그럼 누가 대장할까요? 힘센 놈이 대장이에요. 그러면은 상대편이 누군지 몰라요. 싸워서 이기는 놈이 대장이야. 그런데 조금 자랐어요. 유치원 졸업하고 초등학교를 가고 중학교를 가고 이러면은 누구 집이 어디야? 누구 집 몇 평 살아? 아파트가 몇 평 살아? 아빠 직업이 뭐야? 이러면서 서서히 그 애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쟤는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야? 쟤는 어떤 몇 평집에 살아? 그러면서 애들끼리 편을 갈라가는데 그때는 아마 어린아이가 아니에요. 때묻은 인간의 본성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순수한 어린이는 뭐예요? 자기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 보이는 거예요. 내가 더 힘이 세면 때리고 또 맞는 놈은 맞고 울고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경찰관이야. 너 나 때리면 우리 아버지한테 이를 거야. 그런다고 애가 경찰관이 뭔지도 모르니까 때리는 거예요. 그게 어린아이예요. 그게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순수한 믿음, 순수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는 성경 말씀 그대로가 믿어지는 그런 삶으로 천국에서 가장 큰 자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